인체 그림판에 해당되는 그림이 이 안에 있지요, 그쵸? 자, 이건 뭐예요? 어깨.
어깨.
얘는 뭐예요? 머리.
머리.
얘는 뭐예요? 배. 배꼽? 배. 얘는 뭐예요? 손. 얘는 뭐예요? 팔. 얘는 뭐예요? 배꼽? 배예요, 배. 알았죠? 얘는 뭐예요? 얼굴. 얘는 뭐예요? 다리. 자, 우리 다 익혔죠, 그렇죠? 이거 뭐예요?
어깨.
이거 뭐예요?
팔.
이거 뭐예요?
배.
배꼽? 자, 우리 친구들에게 이제 비봇이 여기서 출발할 거예요, 알았죠?
아직도 왜 꿈이야? 네.
출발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주사위가 있어요.
여기 뭐야?
뭐가 있어요?
비봇이 두 개야.
주사위가 있는데 어
쟤네 많다. 비봇이 두 개야. 야, 쟤네 많아. 비봇이 두 개야.
알았죠, 알았죠. 앞에 보자요, 친구들. 자, 비봇이 있고요.
비봇이 두 개야.
여기에 있는 카드를 많이 모은 팀이 이기는 걸로 할 거예요. 알겠죠?
무슨 카드예요?
자, 선생님이 만약에 잘 봐.
카드요?
설명할게. 이게 뭐예요? 주사위죠?
네.
던졌어요. 얼마예요?
세.
삼이면은 몇 칸 가라는 소리야?
세 칸.
세 칸이 여기서 한 칸.
한 칸.
다음 따라보자, 친구들. 한 칸.
한 칸. 두 칸. 두 칸. 세 칸. 세 칸.
세 칸이죠, 그쵸? 근데 이렇게 할 수도.
그럼 꼴등은 없어요?
어?
꼴등.
꼴등도. 자, 태연이 나와서 앞으로 세 칸 갑시다.
앞으로 한 번.
요걸로 눌러 세 번.
셋.
자, 비봇 이동할 때 다 함께 뭐 하는 거죠? 하나, 둘, 셋. 다 함께 따라하는 거 알고 있죠? 자, 다 함께 눌러볼게요. 준비. 태연이 누르자. 시작. 하나, 둘, 셋. 어? 비봇이 어디에 왔어요? 발, 발 스티커, 발 스티커. 발 하나를, 발 하나 놓고 그림에 올려놓기 알았죠?
나도.
하나 획득. 자, 그 다음 팀 어디?
발.
삼이에요. 그렇죠?
이거 애기 이렇게 발이다.
어디 갈 거예요? 세 칸 가야죠, 세 칸.
발 스티커.
자, 여기서 출발해볼게요. 자, 세 번 눌러보자. 어떻게 하면 될까, 여기서? 몇 번? 하나, 둘, 셋. 자, 다 함께 하나, 둘, 셋 알죠? 준비, 시작.
하나,
하나, 둘, 셋.
셋,
멈춰!
셋,
셋. 됐어요. 돌아갑시다.
이, 삼, 사,
자,
야!
박수 한번 시작! 두 번 시작! 자, 멈춰봅시다.
나요.
지금 비봇이 어디 왔어요?
머리.
머리에 왔죠? 어디에 왔어요, 비봇이?
머리.
더 크게 어디?
머리.
좋아요. 선생님이 머리 스티커를 줄게요. 스티커 받고요. 머리에 올려놓고 이제 자, 자, 이 게임은요, 가장 많은 그림을 얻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. 알겠어요? 자, 그 다음 친구 누구니? 그 다음 친구 어디니? 박수 한번 시작! 자, 요번 순서는요, 여기 했지요.
우리 팀 안 했어요. 우리 팀도 안 했어요.
여기 했지요. 그럼 어디겠어요?
여기!
당연히 여기죠. 그쵸? 자, 친구 나오세요. 자, 찢어져 보고.
나도 하고 싶다. 한 칸이다.
한 칸이에요. 그쵸? 자, 한 칸이면은 어디로 가야 돼요?
여기. 손.
손! 입력해보세요, 친구가.
야.
자, 손이 왔어요. 그쵸? 자, 선생님 손 스티커 줄게요.
못했어요.
못했어요? 자, 요번에는 아까 한 사람 말고 다른 팀에서 다른 사람이라는 거 알겠죠? 자,
나 안 했는데.
자, 자, 요번 여기하고 그 다음 여기, 그 다음 여기 누구야? 너 할 거고, 그 다음 여기 이렇게 할 거 알았죠? 자, 그대로 멈춰로.
해봐.
세 번. 자, 입력하자. 자, 엉덩이 땅에 붙이기 됐죠? 자, 세 번 입력해보자, 친구가.
초콜릿 안 좋아요.
칠게요. 간다. 하나, 다 함께. 둘, 셋.
야!
자, 여기까지. 자, 자, 친구들 잘 보세요, 잘 보세요. 지금 스티커가 어디로 왔어요?
머리.
머리 아까 줬어요, 안 줬어요? 그럼 줄 수 있어, 없어요? 못 주는 거예요. 자, 이쪽 팀 누구였지, 아까 전에? 아, 이 친구였구나, 그렇지? 친구 들어와. 자, 주사위 던지고.
선생님, 나 안 했는데.
자, 여기 판 만지면 안 돼요, 친구들. 주사위 던져보자. 던져보자. 두 칸 나왔어요, 그쵸? 아, 잘했어요, 잘했어요. 자, 두 칸이면은, 자, 어떻게 할까요?
배꼽 나와.
어디 갈 거예요?
네. 여기.
여기. 자, 그럼 여기서, 어, 일로 와봐. 어, 어떻게 입력하면 될까?
야!
얘를 한번, 여기 왔어, 그쵸? 여기 와서, 어, 그거 맞네? 여기 한번 눌러, 다시 눌러봐. 눌러, 아, 지금. 자. 자, 두 칸 여기라고 그랬죠? 자, 앞으로 입력해보자. 일로 와서 입력하고, 자, 왔어요. 그쵸? 방향을 돌아야 돼, 안 돌아야 돼?
돌아요.
누르고, 또 앞으로 또 넘어야겠죠? 눌러보세요, 여기. 자, 간다요. 자, 눌러, 고 누르자. 시, 고 누르자. 시, 고 눌러. 시작. 간다. 가만히 있어, 하나, 방향 돌고 둘, 셋. 자, 이제 카드 빼놨어요.
내 꿈. 야, 갖다 주지 마.
자, 이제 마지막 한 번 하고 끝낼 거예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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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박수 한번 시작! 두 번 시작! 세 번 시작! 막 에이스가 나올 거예요. 알겠죠? 이 친구가 이제 입력할 거고요. 자, 주사위를 던질 거예요. 던져! 숫자 얼마 나왔어요? 숫자 얼마야?
한 개.
한 개지, 그쵸? 자, 그러면은 입력할 거야. 한 칸 입력할 거야, 알았지? 자, 일로 와서, 일로 와봐. 눌러보자. 앞으로 한 칸 누를 거지? 자, 눌러보자. 그리고 고 누르자. 지금 어디 갔어요?
머리.
얼굴. 다시 시, 어디 갔어요? 얼굴. 더 크게 어디? 좋아. 얼굴 왔어요. 됐다요. 하나. 자, 이제 그대로 엉덩이 딱 붙이자. 다음 친구들. 지금 각 팀에 스티커 몇 개인지 쳐볼 거예요. 이쪽 팀 몇 개 있어요?
하나.
한 개. 이쪽 팀 몇 개?
두 개.
두 개. 이쪽 팀 몇 개?
두 개.
두 개 있네요.